아빠! 밖에서 와봐. 자, 이제 봐봐.
동영 찍는 거야?
어, 같이 찍어봐.
어, 찍어봐.
아빠, 네 번째 퍼레이드는 꼭 영상 찍어주세요. 유튜브 영상 찍어주세요. 나는 안 되니까 아빠 유튜브 영상 틀어줘, 네 번째 때는. 아빠? 네 번째 기회 또 있으니까. 이게 15분마다 하니까, 일단은 45분에 유튜브 찍어주세요, 아빠. 네 번째는. 유튜브 언제 날지는 난 이미 타이밍을 잘 맞췄어요. 30분에 날 줄 예상했습니다. 엄청 멋있죠? 봐봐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되게 멋있어요. 와! 와우, 샌즈! 개샌즈! 야, 야, 진짜 신난다, 얘. 신나. 와, 뱅글뱅글뱅글. 세 번째 퍼레이드야, 이게. 아빠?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25일 기념 축하합니다. 와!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 어떤 선물이 올까? 메리 크리스마스. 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ow. 샌즈. 개샌즈. 우리 크리스 406. 와! 야! 장난이 아니야. 훌륭한 인물이야. 으아! 야, 선물! 와, 뭐야, 와. 크리스마스. 상철 아버지 선물! 따따따따가 크리스마스. 마인크래프트에도 그 선물이, 상자 선물이, 상자가 크리스마스 선물 바뀌어버린다. 이야, 진짜 바뀌어버렸어, 이벤트가. 예. 이야, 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야, 쿠키. 으아, 야, 쿠키런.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장난이 아니고, 와. That's good. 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와, 뭐, 진짜 장난 아니네. 뭔가 바뀌었어. 저 퍼레이드, 와, 야, 퍼레이드, 퍼레이드, 세 번째 퍼레이드. 이제 도망가지도 않아도 되겠다. 으아, 이젠 진짜 재밌어. 어? 이야, 또 찍어, 이제 영상이야. 막 찍어버려. 아, 이야, 야, 샌즈. 이야, 샌즈. 와! 세 번째 퍼레이드. 야, 진짜 멋있네, 이거 세 번째 퍼레이드. 우와, 세 번째 퍼레이드. 장난 아니야. 야, 뭐야, 저기 뭐지? 아유, 잠깐. 다른 여기 괜찮아. 오, 와우. 와우, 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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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즈.